국가기관들 이전 문제는 가능한 범위 내에서 어쨌든 많이 약속된 대로 해야 될 텐데, 해수부를 부산으로 옮긴 문제는 우리 충청, 대전, 세종 시민들께서, 도민들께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. 어, 뭐 다, 내가 다 가지면 좋죠. 어, 다 가지면 좋지만, 어, 충청권이 행정수도 이전에 혜택을 보는 거지 않습니까? 뭐 그러면 뭐 굳이 따지자면 서울은 뭐 많이 가졌으니까 하나도 좀 많이 가졌으니까 뭐 이 정도는 내놔도 되지 라는 건 또 여러분의 생각이고, 서울 시민들이나 수도권 국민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 왜 충청도로 보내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또 한편으로는 충청도나 대전, 세종 시민들, 도민들 입장에서는 야, 그 대전 충청으로 오기로 한 걸 왜 부산으로 보내는데 다 우리한테로 보내야지 이래 생각할 수도 있지요. 뭐 역시 이것도 뭐 전혀 부당한 생각은 아닙니다. 한 번 결정했으니까 절대로 딴 데로 보내면 안 되고 무조건 우리한테로 다 해야 돼. 뭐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. 그러나 부산 시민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충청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데 행정수도를 통째로 부산으로 옮기는 건 못하더라도 그중에 진짜 필요한 해수부 한 개 옮기는 거를 안 된다고 저렇게 하면 그쪽은 또 섭섭하지 않을까요? 이게 이제 모든 문제는 상대적이어서 우리 입장도 있지만 다른 사람 입장도 좀 바꿔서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함께 사는 세상이어서 다 자기 이익만, 자기 뜻대로만 할 수 없는 게 세상이죠. 그래서 행정수도 이전, 국가기관 이전 문제도 뭐 대체로는 다 충청, 세종으로 오니까 그중에 정말로 해수부는 부산이 제일 이해관계가 크잖아요. 여기서는 백 정도의 혜택이 있다면 부산은 천 정도의 혜택이 있단 말이에요. 부산은 행정기관 한 개도 없으니까 쉽게 말하면 좀 그런 것들을 안 된다고 누가 일 인 시위하고 있다 해서 내가 오늘 한번 만나보려고 했는데, 예, 나가다 한번 만나볼까 생각 중이돼. 근데 뭐 또 그 입장에 또 그렇게 해야 될 입장도 있겠지요. 어, 그러나 좀 국가적 차원에서 본다면 그런 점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. 다 어떻게 내가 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까? 제가 인천 지역구 사람인데 인천에서는 왜 가는 김에 인천으로 가야지 왜 부산으로 가냐? 그런 분도 계세요. 대전으로 갈 때는 뭐 가는 건 제가 어쩔 수 없었지만 옮긴다면 인천으로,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어, 왜 인천으로 가야 되는데? 네. 부산으로 가는 걸 이해를 좀 해주시라고 제가 인천 시민들한테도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
어쨌든 가능하면 같이 사는 세상, 함께 사는 세상이 되면 좋겠다. 북극항로 개척 문제라든지 또는 항만도시, 항만사, 항만업 육성이라든지 또 부산이라고 하는 지역이 가지는 특수한, 정말로 어려운 특수한 상황. 그런데 이게 해수부 이전이 가지는 상징적 의미나 효율성이나 이런 걸 따져보면 대전, 세종 여기 있는 것보다는 거기 있는 게 국가적 입장에서는 훨씬 효율이 크단 말이에요. 그러면 좀 이해를 구하고 좀 비판받더라도 그렇게 해, 해야 되는 게 저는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고 뭐 대전, 세종, 충청에 뭐 엄청 손해보게 하지는 않을 테니까 또 필요한 정책들은 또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드립니다.